자, 이제 드디어 개표 결과가 발표되겠습니다.
황우여 선거관리위원장입니다. 당대표 결선 투개표 결과를 발표하기에 앞서 지난 8월 22일 개표한 본 경선 결과도 함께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본 경선 결과 발표는 온라인 투표와 ARS 투표 결과를 합산한 선거인단 투표 결과, 여론조사 결과, 이를 총 합산한 결과 순입니다. 먼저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후보자 순서는 가나다 순입니다. 김문수 후보 10만 1233표, 안철수 후보 3만 9,599표, 장동혁 후보 13만 2,030표, 조경태 후보 6만 1,410표를 각각 득표하였습니다. 다음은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3만 552표, 안철수 후보 19,070표, 장동혁 후보 21,928표, 조경태 후보 12,017표를 각각 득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를 합산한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13만 1,785표, 안철수 후보 5만 8,669표, 장동혁 후보 15만 3,958표, 조경태 후보 7만 3,427표를 각각 득표하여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 간 결선을 실시하였습니다. 투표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당대표 결선 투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선거인단 투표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6차 전당대회 선거인단 대상으로 지난 8월 24일 온라인 투표, 25일 ARS 투표를 실시하였습니다. 제6차 전당대회 선거인단 총 75만 3,076명 중 35만 590명이 투표하여 투표율은 46.55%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는 온라인 투표와 ARS 투표 결과를 합산한 선거인단 투표 결과, 여론조사 결과, 이를 총 합산한 결과, 마지막으로 당선자 발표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과 발표는 가나다 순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선거인단 투표 개표 결과입니다. 김문수 후보 16만 5,189표, 장동혁 후보 18만 5,401표를 각각 득표하였습니다. 이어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여론조사 결과는 각 후보자별 지지율과 이를 선거인단 득표수로 환산한 결과를 가나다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60.18%, 환산 득표수 52,746표, 장동혁 후보 39.82%, 환산 득표수 34,901표를 각각 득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합산 결과입니다. 김문수 후보 21만 7,935표, 장동혁 후보 22만 302표를 각각 득표하였습니다. 개표 결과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당선자를 선포하겠습니다. 당헌 제26조에 의거하여 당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당을 이끌 새 대표에는 장동혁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을 새롭게 그리고 혁신하고 통합하면서 대한민국을 지킬 국민의힘의 당대표, 새 당대표의 장동혁 후보가 최종 선출됐습니다. 아슬아슬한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한 접전이었습니다.